오빠는 풍각쟁이야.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.
와, 찬란한 날씨. <clears throat> 오늘 달도 휘영청 밝은 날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벌이고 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뭐.
근데 박스를 3개를 안 뜯은 게 있더라고. 근데 하나를 뜯더니 그 안에 LP가 가득한 거야.
그래?
클래식. 예, 시집 올 때가 옛날에 혼수품이었잖아.
야, 보물단지네, 보물단지야.
그걸 와, 요즘 내 아주 신시다니 모시더니 모시고 있다니까. 사람도 아니지. 강아지요?
잘못됐다. 그래도 술인데 씨.
그러니까.
짜장면으로 통일했어? 뭐 짬뽕이니 뭐니 그러지.
아이 저 주문한 사람이 아,
야, 우리 오늘 초등학교 동창들이 여기 저 요트에서 저녁 먹는다 그랬더니 갈까 그러더니 막 뭐야 몸살기가 있다고.
우리가 오늘은 연예인이야. 우리가 연예인이야. 아, 연예인 여기 있잖아, 연예인. 연예인. <laughs> 챔피언. <laughs>
지기는데.
뭔데?
여기 저 사진첩.
오, 야.
필리핀 항해 갔다 온 거야.
양치하는 거야.
멋진데?
자, 박수!
아니 뭘 박수를.
아까 뭐였지? 라슈 베이가슈. <laughs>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온.
평양을 하루 전에
오, 브라보!
브라보.
브라보! 아이, 좋아! 좋아! 야, 쓰고 있으라고! 완전 끝내준다.
야, 나 살다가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이거?
분위기 봐라, 이거.
되게 재밌네.
노래 한 곡 딱 나오면 이제 제대로지, 이제. 응.
야, 나 어떻게 기억하냐? 대단했어.
오빠는 고집쟁이야.